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흔들림 없는 하루, 뜻보다 더한 공덕이 마주하는 모든 인연에서 이루어지는 보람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흔들림 없는 마음을 가지자고 말합니다. 이리저리 상황 속에서 휩쓸리는 내가 싫다고 말합니다. 그죠? 구래부동명위불이라는 말이 있지요. 옛부터 지금까지 부동, 휩쓸림 없음, 이끌려 나가지 않음, 흔들림 없음을 부처님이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수행을 하고 또 그 수행의 회향으로서 보살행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나가는 모든 것에서 흔들림이 없다면, 거센 흐름에 휩쓸려 나가지 않는다면 가장 이상적인 우리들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휩쓸려 나가지 않는 삶에서 우리는 고를 느낄 수 없습니다. 휩쓸려 나가지 않음, 결국은 모든 것이 나에서 비롯되는 삶입니다. 나에서 비롯되어서 상대와의 모든 벽을 넘고 그리하여서 이루어지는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삶, 그것이 바로 행복이고 고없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흔들림 없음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당연합니다. 우리는 항상 생각이라는 것은 대상을 찾아가지고 움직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의 깊은 원리입니다. 우리가 생각한다고 말하지만은 어쩌면은 업에 의해서 생각당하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깊은 아라의식 속에 숨어있는 업의 종자들이 끊임없이 밖의 대상을 찾아가지고 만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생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생각되게 만드는 조건을 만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렇게 휩쓸려 나가게 만듭니다. 충동적으로 휩쓸려 나가게 만듭니다. 상황 속으로 얽매이게 만듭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밖으로 나가는 이 마음을, 업에 의해서 움직이는 내 마음을 나의 본래 마음, 반야가 움직이게 해야 됩니다. 그럼 뭐예요? 바로 우리 업이 아니라 반야가 주인이 되게 나의 주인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인된 삶을 사는 방법, 이끌려 나가지 않는 생각입니다. 결국은 나를 이끌고 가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든 수행에서는 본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본다 그러죠. 그렇습니다. 마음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업을 본다고 합니다. 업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나에게서 일어나는 충동, 그 충동을 바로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리고 거기에다가 이름을 붙입니다. 알아차려서 그 속에 감추어진 여러 인연 관계들을 봅니다. 그것이 업을 보는 것, 업에 의해서 휩쓸리지 않는 것, 거센 흐름에 휩쓸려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내 안에 업의 거센 흐름이 밖의 모든 외부의 경계의 거센 흐름과 마주하려고 하는, 거기에 이끌려 나가지 않고 중심을 잡는 삶의 방법입니다. 주인된 삶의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이 마음을, 이 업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죠? 내 마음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내 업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죠? 우선 일어나는 그대로의 그 상태부터 파악을 해야 됩니다. 내 마음이 지금 가라앉아 있는지, 내 마음이 지금 들떠 있는지, 내 마음이 지금 급한지, 내 마음이 지금 거친지, 내 마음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지, 그죠? 내 마음이 평화로운지, 또는 부끄러운지, 아니면 후회나 원망이나 한탄같이 옛날의 마음에, 옛날의 업에 의해 가지고 이끌리는지, 그러한 마음의 상태를 바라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꼭 이름을 안 붙여도 좋습니다. 현재 내 마음이, 아, 이것은 이러한 가라앉은 상태다, 들뜸이다, 후회다, 그죠? 흥분이다, 기쁨이다, 수치스럽다, 기타 등등 이런 주저앉은 마음인지, 이런 마음의 상태를 알아차립니다. 마음의 상태를 알아차린 다음에는 그러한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름을 붙여봅니다. 이것이 긍정적인 생각인지, 이것이 가라앉은 모든 것을 놓아버리는, 포기하려는 생각인지, 이것은 뭔가의 대상을 찾아서 뭔가의 기쁨을 유발하는 그런 생각인지, 그러한 것을 하나하나 이름을 붙여서 알아차려 봅니다. 모든 것을 연기적으로 바라봅니다. 연기적으로 바라보면서 왜 여기에서 내가 기뻐해야 되는지, 왜 이 자리에서 내가 지금 침잠해서 가라앉아 있는지, 왜 이 자리에서 내가 들떠 있는지, 그러한 모든 것, 이런 것들을 이름을 붙이고 그 인연들을 봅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마음이 유발하는 이 몸의 변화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봅니다. 몸의 변화도 알아차리는 겁니다. 모든 수행은 내 바깥에 외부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업이 알아차려온 습관입니다. 관성입니다. 그것을 그 반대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나에게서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흥분 속에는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이 마음이 급한가, 그것을 살펴봅니다. 바로 거기에는 뭔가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깊은 마음으로 푹 빠져서 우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우울 속에 숨어 있는 것을 살펴봅니다. 이것이 슬픔인지 부끄러움인지 아니면은 분노인지 아니면은 도토리 키재기, 상대와의 어떤 좌절감인지, 이런 여러 가지를 있는 그대로 내가 이름을 붙여서 살펴봅니다. 이름을 붙여서 알아차리는 순간 그 업은 힘을 잃습니다. 대상화되는 순간 업의 지속력이 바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보면 사라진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상태에서 이러한 것이 이러한 긍정적이든 이런 부정적이든 이런 감정이 나를 끌고 가려는 것은 어디인가? 그것도 한번 살펴봅니다. 그렇게 끝없이 내가 들떠서 결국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는 또 무엇인가? 끝없이 가라앉아서 이 가라앉음이 나에게서 이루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을 알아차려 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연기적으로 하나하나 분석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그러한 것이 바로 근거하고 있는 것이나 얻으려고 하는 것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떤 조건에 휩쓸려 가지고 이미 내가 상황 속으로 빠져들었다고 하십시다. 누가 나에게 모멸감을 주어서 내가 막 화가 났다고 생각을 합시다. 나하고 같았던 사람이 나보다 엄청나게 잘 되어서 내가 질투감을 느낀다고 하십시다. 그죠? 그랬을 때 그러한 것을 알아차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상황이 나를 모멸감을 준 게 아닙니다. 누가 잘 된 것이 나를 질투한 게 아닙니다. 그러한 사실에 대응을 한 나의 방식이 그러한 모멸감을 줬고 질투감을 줬고 슬픔을 줬고 좌절감을 준 겁니다. 돌이켜서 바라보면은, 연기적으로 바라보면은 무엇 때문이다 하는 그 때문에서 그 때문보다는 사실은 그 때문에 대응하는 내 방식에서 나의 모든 괴로움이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거꾸로 말하자면은 이러한 나의 방식의 잘못을 깨우쳐준 계기가 그러한 상대방의 외부의 계기일 수도 있다. 이렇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문제는 나의 대응 방식이었습니다. 왜 내가 그렇게 대응해야 되느냐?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있는 그대로를 느끼고 그 다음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를 연기적으로 분석을 해봅니다. 해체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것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을 뒤집어서 생각해 봅니다. 무엇이 괴로움을 가져왔는지 그것을 살펴봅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바로 나를 옥죄이고 있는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나를 휩쓸리게 하고 있는 그것을 우리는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흔들림 없는 한 마음, 바로 주인의 마음입니다. 흔들림 없는 한 마음은 업의 마음이 아닌 반야의 마음입니다. 반야의 마음이 이루는 것, 있는 그 자리에서 언제나 주인되게 합니다. 있는 그 자리를 참으로서, 그리고 참다운 진실, 알맹이로서 빛나게 합니다. 있는 그 자리에서 아름답고 빛나고 진실되게 만드는 주인의 역할, 바로 보람과 공덕과 새로움 가득한 그러한 이익과 행복의 나날들입니다. 나날의 삶에서 주인이 되어서, 업의 주인이 되어서 업을 부리는, 업을 부려서 다가오는 모든 인연들을 새로운 기준으로 새롭게 만나서 새롭게 바꾸어 나가는 조건 반사의 모르모트를 벗어나는, 로봇을 벗어나는 그러한 주인된 하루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부처님이고 우리 본래가 이런 무한 공덕과 무한 지혜를 쓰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깨어있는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주인된 하루를 축원합니다. 주인으로서 이루는 보람과 공덕과 이로움과 안락, 행복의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